카드로 보는 겨레말, 달래와 달루. 봄에 많이 찾는 제철나물로 쑥, 냉이, 달래, 두릅 등이 있죠. 그중 달래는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른데요. 오늘은 달래의 토박이 말에 대해 알아볼까요? 함경도에서는 달래를 달뢰, 달리 등으로 부르고 평안북도에서는 달루라고 합니다. 달루는 강원도에서도 쓰이는 토박이 말이죠. 아래에서 실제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볼까요? 강원도에서는 달래를 달루, 달루, 달충, 달랑개미, 달롱갱이 등 다양한 토박이 말로 부르고 있습니다. 또 달래를 세파라고도 하는데요. 세파는 강원도에서 실파를 가리키는 말로도 쓰여요. 충청도에서는 다래, 달롱, 달랭이 등으로 부르고 전라도에서는 달롱개, 다래라고 합니다. 특히 다래는 충청, 전북, 경기, 경북 지역 외에도 중국 동포사회에서 두루 쓰이는 달래의 토박이 말이죠. 경상도 지역에서는 달래를 다롱개, 물겅이, 달갱이, 달랑구, 달중개이, 달롱궁이, 달롱개라고 합니다. 달롱개는 전라도, 충청도에서도 쓰이는 토박이 말이에요. 제주도에서는 달래를 꿩마농, 드릇마농이라고 하는데요. 마농은 마늘이나 파를 뜻하는 제주 토박이 말입니다. 달래의 토박이말 지도를 보고 정리해볼까요? 함경도는 달뢰, 달리, 평안도는 달루, 강원도에서는 달래를 달롱, 달충, 세파, 달랑개미 등으로 부르고 경기도는 다래, 달랭이, 충청도는 다래, 달롱개, 경상도에서는 달래를 다래, 물겅이, 달중개이, 달롱궁이 등으로 부르며 전라도는 다래, 달롱개, 제주에서는 달래를 꿩마농, 드른마농으로 부릅니다.